온라인 서비스 피해 상담, 국민콜 백으로 전화하세요.
어휴, 어떡하지?
왜, 무슨 일 있어?
언니, 인터넷 쇼핑몰에서 옷을 잘못 보내 반품했는데 환불을 안 해줘.
그럴 땐 국민콜 백십으로 전화하면 돼.
국민콜 백십, 음, 정부 민원 안내 콜센터잖아.
맞아. 구월부터 온라인 서비스 이용 피해에 대한 상담이 필요할 때 국민콜 백십으로 전화하면 곧바로 온라인 피해 삼육오 센터로 연결돼 전문 상담을 받을 수 있어. 온라인 피해 삼육오 센터는 온라인상 각종 피해에 대해 일대일 방식으로 심층 상담을 진행하고 사후관리 체계까지 갖춘 대국민 접점 피해구 재지원 센터야.
며칠 후.
언니 환불받았어.
다행이다. 국민콜 백십과 온라인 피해 삼육오 센터의
상담 연계로 온라인 서비스 피해 구제가 개선됐어요.
자세한 사항은 카툰K 공감 삼백이십사 호를 봐주세요.